의사 진행과 관련해서 위원장이 한 말씀 또 드리겠습니다. 의회 민주주의의 시작은 영국입니다. 영국 국회의사당을 Parliament 이렇게 부릅니다. Parliament는 parlia 플러스 ment의 합성어입니다. Parlia는 시끄럽게 떠든다는 뜻이고요. Ment는 place, 장소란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국 의회 Parliament의 원래의 뜻은 시끄럽게 떠드는 장소를 말합니다. 그러면 왜 시끄럽게 떠들려고 그랬냐? 그 이전에는 칼로 자신의 의사를 관철하려고 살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칼로 싸우지 말고 말로 싸워라. 그래서 그것이 영국 의회 민주주의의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국 의회 여당과 야당의 간극이 국회의사당에 보면 3.9m라고 합니다. 그 3.9m는 양쪽이 칼을 뻗었을 때 칼끝이 닿지 않는 거리를 상징화해서 여야의 거리를 3.9m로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지난번에 의해서 토론을 했습니다. 그런데 평행 이론처럼 같은 주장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떤 결정을 할 때 철길처럼 만나지 않는 것으로 계속 가다 보면 이 국회는 식물국회, 비생산적인 국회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헌법 49조는 국회 의사결정은 다수결로 하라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헌법 49조 국회 의사결정 방법을 다수결로 정했기 때문에 우리는 총선에서 다수석을 확보하기 위해서 총력전을 펼칩니다. 그 결과 22대 총선은 야당의 압도적인 다수를 국민께서 몰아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국민들이 희망하시는 대로, 국민이 명령하는 대로 야당은 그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표를 준 국민에 대한 도리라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우리 야당에서 추진하고 있는 지금 25만 원 민생지원 특별법이나 노란봉투법은 이미 타상임위에서 의결을 거쳐서 법사위에 회부되었고, 법사위는 사실은 내용 토론보다는 체계 자구 심사에 대한 토론을 주로 해야 되는데 체계 자구에 대한 심사는 없고 내용 토론이 주로 이루어졌고 그 내용 토론도 계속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장경태 위원님께서 토론을 종결하자는 동의를 하셨습니다. 해당 동의에 찬성하시는 위원님 계십니까? <clears throat> 네. 김승원 의원님, 김용민 의원님 등의 찬성이 있으므로 국회법 제71조에 따라 토론 종결 동의가 의제로 성립되었고 이에 대하여 국회법 제108조에 따라 토론을 하지 않고 표결할 것을 선포합니다.
표결에 앞서서 회의장에 계신 위원님은 모두 재석 위원수에 포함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방법은 국회법 제112조 및 제71조 단서에 따라서 거수표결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시는 위원님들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찬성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자, 우리 장관님 모셔놓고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예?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반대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의장님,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중단해주세요.
내려주십시오.
나라 망치는 소개법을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방적으로 해주세요. 예? 중단해주세요.
재석의원 총 17인 중 찬성 10인, 반대 0, 기권 7인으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토론이 종결되었으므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1항 의사일정 제1항은 전문위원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 있습니까? 자, 이의가 있으므로 표결할 것을 선포합니다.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찬성하는 분 손 들어주세요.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안 계십니까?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의원 총 17인 중 찬성 10인, 반대 0인, 기권 7인으로 이 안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있으므로 표결할 것을 선포합니다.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반대하는 위원님 손 들어주세요. 안 계십니까? 안 계시는군요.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의원 총 17인 중 찬성 10인, 반대 0인, 기권 7인으로 이 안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